자, 백십오 번 해보자. 백십오 번. 자, 삼 번은 뭐 같은, 같은 말이지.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러한 식이 성립할 때 짝수 번째 계수들의 합을 물어봤네. 자, 그럼 우리는 두 가지 식의 값을 구해봐야겠지. 일단은 모든 계수들의 합 에이 제로, 에이 원, 에이 투, 이 A의 이천십사 플러스 A의 이천십오까지 모든 계수의 합을 구해주고, 그 다음에 짝수 번째 항들의 계수는 양수, 부호가 양수, 홀수 번째 항들의 부호가 마이너스가 되게끔 적당한 수, x에다가 적당한 수를 넣어봐야겠지. 자, 그러면 이러한 결과가 나오려면 x에다가 x 플러스 일이 이, 왜 이게 됐지? 일인데 x 플러스 일이 일이 돼야 하기 때문에 x에다가 영을 넣어야겠네. 뭐 영에 이천십오, 이천십오 제곱 해봐 영이기 때문에 이 결과는 영이라는 거 알 수 있겠네. 그 다음에 이러한 결과물이 나오려면 x 플러스 일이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되잖아. 즉 x에다가 마이너스 일을 넣어봐야겠지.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에 이천십오 제곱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에 이천십오 제곱 이렇게 값을 구할 수 있겠네. 이렇게 각각의 값을 구해주고, 그 다음에 우리가 원하는 거는 짝수들의 합이기 때문에 두 식을 더해줘야겠지. 더해주면 자연스럽게 홀수 번째 항들은 모두 사라지게 되더라. 그리고 짝수 번째 항들이 두 개씩 남기 때문에 얘네들을 이로 묶어주면 에이 제로, 에이 투, 에이 사 이런 식으로 A의 이천십사까지 짝수 번째 항들의 합의 두 배가 되겠지. 그 결과가, 그 결과가 마이너스 이의 이천십오 제곱이 되겠네. 우리가 원하는 거는 짝수 번째 항들의 합이기 때문에 양변을 이로 나눠야겠지. 이로 나눠주면 그 결과는 마이너스 이의 이천십사 제곱이라는 거 알 수 있겠네. 답은 이 번이 되겠네. 이 번. 그 다음에 백십칠 번. 백십칠 번 해보자. 백십칠 번. 아, 귀찮네. 백십칠 번. 다항식 피엑스가 있는데 얘를 x 빼기 이로 나눴을 때 몫이 큐엑스고 나머지가 삼이래. 그리고 이 몫에 해당하는 큐엑스 자체도 다항식이지. 이 다항식 큐엑스를 x 빼기 일로 나눈 나머지가 이래. 즉 큐 일의 값이 이다라고 알려주고 있는 거지. 이때 이 피엑스라는 다항식을 x 빼기 일, x 빼기 이라고 하는 이 차 다항식으로 나누었을 때 그때 나머지를 구해라. 나머지를 구해서 알 쓰리 값을 구하라고 했네. 일단 몫을 모르니까 편의상 에이엑스를 할게. 자, 그러면 우리는 일단 나머지를 구해야 하기 때문에 저 에이엑스 플러스 b를 구해야 하기 때문에 이 a, a와 b를 찾기 위해서 a와 b에 대한 식 두 개를 구해야겠지. a와 b를 구하기 위해서 x에 적당한 수를 넣어봐야 하는데 지금 보아하니 일과 이를 넣어볼 수 있겠네. 그럼 이를 넣어보자. 그럼 피 일은 일을 들어가면 이 첫 번째 항이 그냥 사라져버리지. 피 일은 a 플러스 b라는 거 알 수 있겠네. 그 다음에 x에다가 일을 넣어보자. 피 이는 마찬가지로 첫 번째 항은 사라져버리고 x에 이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 에이 플러스 b라는 거 알 수 있겠지. 즉 우리는 피 일과 피 이의 값만 구할 수 있으면은 a와 b 구할 수 있겠지. 일단은 피 이는 쉽게 구할 수 있을 것 같아. x에다 이를 넣어봤더니 여기 x에다 이를 넣어봤더니 피 이는 피 이는 삼이라는 거 쉽게 알 수 있겠지. 이제 문제는 피 일인데 한번 x에다가 일을 넣어봤어. 어떻게 나오나 보려고. x에다 일을 넣어봤더니 좌변은 피 일이고 우변은 x에 일이 들어가니까 마이너스에 큐 일이 되고 플러스 삼이라는 거 알 수 있겠네. 그러면은 큐 일이 이라고 했잖아. 결과적으로 피 일의 값이 일이라는 거 알 수 있겠네. 즉 피 일이 피 일이 일이고 피 이가 삼이라는 거 알 수 있네. 그럼 빼볼까? 위식에서 아래식 빼주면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이가 되고 a가 이라는 거 알 수 있겠네. a가 이기 때문에 b는 자동적으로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. 즉 나머지 알엑스를 나머지 알엑스 나머지 알엑스를 완성시켜주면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 되네. 근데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는 아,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는 음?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는 알 쓰리를 구하라고 했잖아. 알 쓰리. 알 쓰리. 그럼 알 쓰리는 x에 삼을 넣어주면은 육에서 일을 빼니까 오가 되겠네. 그렇지. 그래서 답은 일 번이네. 백십칠 번에 일 번. 이렇게. 답은 오가 되더라. 그 다음에 백십구 번. 백십구 번 해봅시다.
자, 다항식 에프엑스가 있는데 에프엑스를 이러한 이 차 다항식으로 나누었을 때 그때 나머지가 이엑스 플러스 일이래. 몫을 모르니까 그냥 큐 원 엑스를 할게. 그 다음엔 x제곱 플러스 일 곱하기 에프엑스 플러스 삼이라고 하는 좀 복잡한 식이 있는데 이 식을 이러한 이 차 다항식으로 나누었을 때 그때 나머지를 알엑스라 했대. 마찬가지로 몫을 모르니까 그냥 몫을 큐이엑스라 하자. 이때 알원의 값을 물어봤네. 자, 그러면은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x에 대한 이 차 다항식으로 나누었기 때문에 몫에 해당하는 식은 이 몫에 해당하는 알엑스는 얘는 에이엑스 플러스 b의 형태로 표현할 수 있겠지. 우리의 목적은 일단 알엑스를 구하는 거기 때문에 이 a와 b를 구하면은 알엑스를 구할 수 있겠지. 그럼 a와 b를 구하기 위해서 x에 적당한 수 넣어봐야겠네. 어떤 수를 넣어볼까 관찰을 해봤는데 보아하니 얘네들, 얘네들이 인수분해가 가능하지. 인수분해 해볼까? 그러면은 x 빼기 삼 더하기 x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 두 일 차 다항식의 곱으로 인수분해 가능하네. 자, 그럼 x에다가 삼과 마이너스 일을 넣어볼 수 있겠지. 한번 넣어보자. 일단은 x에다가 삼을 넣어보자. 그러면은 x제곱 플러스 일이지. 음, 오케이. x에다가 삼을 넣어주면은 십 더하기 에프육이 되고 십 더하기 에프육. 그 결과가 일단 첫 번째 항은 그냥 통으로 사라져버리지. 두 번째 항은 x에다 육을, 아, 삼을 넣어줄 거기 때문에 삼 에이 플러스 b가 되겠지. 그 다음에 x에다가 마이너스를 넣어보자. 그럼 좌변은 이의 에프이가 되겠네. 이의 에프이가 되고 마찬가지로 첫 번째 항은 그냥 사라져버리지. x에 마이너스를 넣어주기 때문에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되더라. 자, 그럼 우리는 에프육과 에프이를 구할 수 있으면은 a와 b에 대한 식 두 개를 얻을 수 있겠네. 그럼 우리는 에프이와 에프육을 구해봅시다. 자, 그러면은 딱 보아하니 얘도 마찬가지로 인수분해가 가능하지. 얘네들은 x 마이너스 일 더하기 x 마이너스 육으로 인수분해 가능하겠네. 그럼 x에다가 이와 육을 넣어보자. x에다가 이를 넣어주면은 에프이는 자, 첫 번째 항은 통으로 사라져버리고 x에 이를 넣어줄 거기 때문에 오가 된다는 걸 알 수 있겠지. 그 다음에 x에다가 x에다가 육을 넣어보자. x에다 육을 넣어주면은 에프육은 십삼이라는 거 알 수 있겠네. 즉 삼 에이 플러스 b는 삼 에이 플러스 b는 에프 육이 십삼이기 때문에 어, 백삼십이네. 큰 숫자가 나왔네. 그리고 에프 이가 오기 때문에 마이너스 a 플러스 b는 십이라는 거 알 수 있겠네. 그러면은 얘네 둘을 빼볼까? 빼주면, 빼주면 사 에이가, 사 에이가 백이십이네. 즉 a가 삼십이 되겠지. A가 삼십이기 때문에 a가 삼십이니까 넣어주면은 b가 얼마지? 에, a가 삼십이니까 b가 사십이네. 어이구야. 즉 나머지 알엑스는 삼십 엑스 플러스 사십이 되겠네. 요구하는 게 뭐였지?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? 음, 알원을 구하라고 했네. 그럼 x에다 일을 대입하면 되겠지? 결과적으로 알원의 값은 삼십에 사십을 더하기 때문에 칠십이라는 거 알 수 있겠지.